안녕하세요. 오늘은 2월 비리디언 티 인문학 오늘 집에서 준비했습니다. 대보름 음식이 딱히 맛있는 건 없습니다. 그죠? 그렇지만 아직까지 전통을 또 이어나갈 수 있는 그런 뭔가를 했다는 것에 대해서 오늘 좀 뿌듯합니다. 자, 그리고 오늘은 신윤복에 대해서 수업할 거예요. 조선의 어떤 아름다운 여인을 표현한 화가에 대한 진정한 예술가 수업을 할 건데, 그런 의미에서 원래 새로 맞춘 한복 입었습니다. 기분도 좋고 신나죠? 가야금 연주 음악을 했더니 팝송에 가야금이 연주됩니다. 그죠? 이건 제가 제일 좋아하는 부채예요. 첫 번째 한국무용 배울 때 했었던 부채이고 좀 심플하고 너무 좋아요. <laughs> 그리고 일단 좀 크고 소리도 좋습니다. 이렇게 기분 좋은 날 모두들 보름달 보면서 한 해의 소원 비셨나요? 새해 계획과 더불어 다시 한 번 더 각오를 다질 수 있고, 또는 건강에 소원을 빌 수도 있고, 또는 학업의 소원을 빌 수도 있고, 또는 경제적인 어떤 회복이나 부흥을 위해서 소원을 비시는 분들도 있겠죠. 근데 모든 건 나를 만들고 또 그날을 기념하면서 다시금 생각할 수 있는 기회예요. 항상 계획하고 항상 소원을 빌고 항상 화이팅 할 수 있죠. 하지만 달의 어떤 주기라든지 변화를 통해서 아주 오랫동안 농경사회를 이루고 살았던 우리 선조의 이런 지혜라든지 또는 과학적인 어떤 이 민간요법이에요. 정월 대보름 음식은 그런 걸 통해서 또 배울 수 있고 또 이어나갈 수 있고 그러한 것이 있구나라는 것까지도 저희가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는 것 같아요. 저 스스로도 정월 대보름은 한 해 전에 있었던 산나물들을 말린 걸 삶아서 나물을 하기 때문에 쓴맛이 많이 우러나고 맛은 그닥 없습니다. 하지만 예전에는 진짜 먹을 게 너무 귀하고 야채 섭취가 안 되잖아요. 비교적 비타민이나 무기질 이렇게 부족하기 쉬운 것들을 이 대보름날 겨울의 한 절정기 그리고 봄이 오는 시간, 하지만 영양이 제일 부족한 시간, 이 시간에 산나물과 더불어 썩지 않고 상하지 않는 오곡, 곡식들 또는 견과류 이런 것들로 건강을 회복하고 기운을 돋았다고 하고, 또 귀발기술은 다른 의미가 아니라 한 해 동안 좋은 소식만 들려라 이런 의미라고 합니다. 별건 아니지만 주변 지인들과 견과류 또는 먹고 싶은 배달 음식도 좋으니까 함께 가족이든 지인이든 서로 얼굴 보면서 또 안부 인사 나눌 수 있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저는 제가 좋아하는 분들이랑 함께하기 위해서 피곤함도 극복하고 행복하게 음식을 했고요. 수업이 끝난 다음에 음식을 먹지 못하거나 바빠서 안 하거나 그런 지인들, 친구들을 찾아서 드라이브 스루 배달하기로 했습니다. 많이 많이 줘서 좋은 것보다는 맛만 봐도 마음을 나눌 수 있으니까 저랑 근처에 살면 항상 음식은 나눠 먹을 수 있습니다. <laughs> 어쨌든 다들 새해 첫 보름달 한가득 받아서 가정 내에 직장 내에 좋은 일 그득하시길 바랍니다.